화현어린이집을 소개합니다. 자, 같이 놀자. 학교가 끝난 후에 운동장에 모여 다 함께 신나게 뛰놀자. 줄넘기와 술래잡기 공놀이 숨바꼭질 친구야 나와 같이 뛰놀자.
네, 한글날 축하드립니다. 화현 어린이집이 왜 좋아요?
사장님은 나 안아주고 사장님은 나 간식이랑 같이 또 주고 장난감도 간식도 주고 밥도 주고 사장님 나 재워줘. 몸이 건강한 어린이. 시원한 저 바람과 늘 함께 해주는 다정한
배려심 많은 어린이,
손잡고 뛰놀면 행복해. 나와 함께
울림 좋은 어린이,
내 친구야.
예의 바른 어린이,
자, 친구들아 손잡고 사이좋게
부모에게 사랑받는 어린이.
권의 가치를 아는 어린이.
다 함께 신나게 뛰놀자.
삶을 예술로 가꾸는 어린이.
추며 지겨운
나라를 사랑하는 어린이.
나와 같이
미래를 꿈꾸는 어린이.
오색빛 무지개 저 너머로 같이 떠나자. 눈부신 저 햇살과
첫 번째, 화현 어린이집이 믿음이 가기 때문에 제일 좋고요. 두 번째는 운동장에서 아이들이 신나게 뛰어놀 수 있어서 너무너무 좋아요. 세 번째, 차량지원 선생님이 안전하게 아이들을 잘 태워다 주셔서 믿음이 갑니다.
엄마도 말 왜? 소중한 내 친구야.
화현어린이집 덕분에 아이가 밝고 자신감을 얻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화현어린이집 많이 사랑해 주시고 앞으로 우리 유찬이도 화현어린이집 통해서 더 건강하고 바른 어린이로 성장했으면 좋겠네요. 감사합니다.
먼저! 오!
화이팅! 효자 화이팅!